비만 클리닉이 뭐예요? 그냥 쉽게 생각해봐. 비만 클리닉이 뭐야?
그냥 뭐 살 빼려고 그런 거 아니에요?
살을 왜 빼요?
살 빼고 뭐 막 이제
내가 아까 설명을 하면서 왜 자꾸 다이어트에 대해서 못하게 계속 했을까?
Скажите, что у вас проблема с желудком, вы хотели спросить.
아니요, меня желудком.
А,
Моя дочь, она
내가 다이어트를 왜 자꾸 못하게 했을까?
뭐요?
내 눈을 속일 수 있을 것 같아요? 마스크 꼈다고 해서 내가 못 볼 것 같아요? 나 건강관리만 20년 넘어갔어요.
응.
다 보여요.
그 보이죠? 나 살찌는 거 보이죠?
부종이 보여요 지금. 부종이라는 게 보여요.
응.
부은 거야. 찐 게 아니라.
아, 부은 거예요? 아, 이거 어떻게 해요?
네. 그렇게 붓는 경우가요.
응.
영양소 결핍이에요. 피가 안 돌아가는 거예요.
아, 진짜요?
네. 자, 클리닉에서 하는 거 대부분의 경우는 뭐를 하냐면 이뇨작용으로 물을 빼내요. 물을 빼내면 생각해봐. 우리 몸은요, 항상성이라는 게 있어. 지키려고 그래. 지키려고. 내가 뺏어가 버리면은요, 그거 뺏어간 거를 다시 채우려고 그래요. 다시 채우려고 그러고, 그 채우려고 할 때는요, 뺏어간 거 더 채우려고 그래요. 왜냐면 또 뺏길까 봐. 다이어트 할수록, 클리닉 받을수록 더 찌죠.
네.
그게 그것 때문에 그래요.
아, 그래요?
그 중에서 또 하나가 뭐냐면은요, 자, 그렇게 뺀 자리에서 내가 갖고 있는 내 몸 안에 있는 사이즈는 똑같은데, 거기다가 내가 물을 빼놔서 몸무게, 체지방이, 아니, 체중이 내가 오늘 59였는데 59.5 이렇게 뺐다고 가정하자고요. 59, 59 늘어난 거네. 58.5 뺐다고 가정하자고요. 그러면은요, 내 몸은요, 어머, 큰일 났다.
응.
얘가 왜 물을 빼지? 체중은 중요한 게 아니야. 왜 물을 빼지? 그리고 다시 채워요. 그러면 0.5를 뺐으면은요, 0.8을 찌워버려요. 근데 그 8을 찌울 때 어디다 찌울 것 같아요? 부으면서 안 되잖아, 이게. 내 근육을 다시 녹여요, 근육을. 근데 내 근육은 어떤 역할을 하는지 알아요? 내가 먹은 칼로리를 소비하는 역할까지 해준단 말이야.
음.
근육이 빠지고 땡땡땡땡 부어놨어. 자, 붓는다는 거는요, 영양이 있다 없다?
아유, 저,
영양을 충분히 넣어주면 어지럽게 어딨어요. 그 대표적인 인사가 저분이 있어요. 저분. 생긴 것만 봐도 알죠? 고집 세 보이죠? 내 말을 그렇게 안 들었어요. 그리고선 자기 혼자 마음대로 굶는 다이어트를 했다가요, 어지러워가지고 이리와 이리와 이리와.
이명이 왔어요, 이명.
뒤에서 웅 한 소리가 난 거예요.
어지러워가지고 쓰러졌어요.
이리와 이리와 이리와. 나 이제 너 드디어 이제 말 좀 들어 라고 하고 했어요.
음.
내 와이프여도 말 안 들어 솔직히. 그죠? 근데 와이프이기 때문에 더 말 안 듣는 거예요. 알죠? 그거는 영양소 부족이기 때문에 그래요. 다이어트는요, 다이어트 원 뜻이 뭔데? 건강의 밸런스야. 그러면은 내가 몸매를 봐야 되는 거지 몸 무게를 보는 게 아니야.
몸매를 봐야 돼요. 몸무게를 봐야 되는데 우리는 자꾸 뭐를 봐요? 몸무게를 봐요.
음,
몸매를 보려면은요, 뭐가 떠야 돼요? 몸에서 만약에 같은 체중이라고 보자고요. 근육이 많은 사람이 있고 근육이 적은 사람이 있어요. 근육이 적은 사람이 같은 체중을 거기에 뭐가 들어가죠? 비계 덩어리. 그죠?
음,
부풀어 있는 비계 덩어리. 그러면은 이게 몸무게는 조그만데 여기서부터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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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볼록 볼록 타이어가 들어간단 말이야.
음,
근데 몸무게가 똑같은데 비계가 없는 사람은 근육이 많잖아. 이런데 근육이 많잖아요. 근육이 많으면 몸매가 잡혀요. 라인이 딱 잡히고 자세가 잡힌단 말이에요.
음,
자, 어느 게 그러면 체중계를 봐야 돼요? 체중계를 버리세요, 일단. 체중계를 버리고 여기는 이거는 체지방계예요. 근육량, 체지방 이거제요.
음,
근데 자꾸 사람들 와서 여기 가서도 몸무게를 봐요. 꼭 스톱, 체지방 봐 이렇게 해요. 체지방, 몸무게 이거 체크해서 체지방은 줄이고 몸무게는 신경 끄고 상관없어요.
음,
체지방은 줄이고 근육은 높이면은요 무조건 라인이 다 잡혀요.
음,
그러려면 먹어야 돼요. 내가 필요한 영양을 먹어야 돼요.
음,
근데 다이어트 클리닉은 뭐 하죠? 먹기 싫어 이렇게 만들죠.
음,
자, 먹기 싫어 안 먹어. 그러면 내 몸에서 어떻게 되죠? 야, 왜 안 줘? 내가 지금 살이 있어야 돼. 왜 안 줘? 이렇게 계속 빼 또. 이렇게 빼면은요 우리 몸에서 긴장, 전쟁이다. 만약에 그 상태에서 물 먹으면은요, 야, 물도 빨리 모아라. 이게 다 갖다 집어치는 거야.
음,
그래서 점점 점점 더 찌죠. 축하합니다. 다이어트 계속하시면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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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쪄요.
음.
잘못된 방법이에요.
Понятно? Вот это у него стоит такое?
내가 오늘 진짜로 장난처럼 다이어트 보지 말라고 그랬잖아요.
Понятно. 음,
그걸 내가 왜 보지 말랬냐면 그걸 하나씩 하나씩 설명을 다 하면은 다른 걸 아예 안 들을 거고, 그리고 그걸 사고 싶어지죠. 근데 사고 싶어지면은요, 그 다음에는 방법을 알아? 그냥 사면은 다이어트가 자동으로 되나? 방법을 알아?
음, 음,
나 그렇게 안 해요. 그래서 자꾸 듣지 말라고 했던 거예요.
음.
어쩔 수 없이 다이어트에 관련된 제품들이 사실은 거의 다 관련이 있어요. 근데 내가 그걸 피해 설명한 건데 어쩔 수 없이 그걸 듣지 못하게 했던 거예요. 내가 지나치게 눈이 이렇게 다 봐서.
그렇지. 아, 나중에 설명해.
나중에 다이어트는 여자들이 그러죠.
음,
평생의 숙제다. 저 사람도 다이어트 평생 숙제예요.
음,
왠지 알아요? 먹는 걸 너무 사랑해.
음,
먹는 걸 너무 사랑해. 그래서 맛있는 거 먹으러 가면 입이 이렇게 벌어지고요. 맛있는 거 먹으러 내가 안 간다 그러면 나 끌고 가. 막 이렇게 막 끌고 가요. 그러니까 먹으려고 살 빼는 사람이에요.
음.
그런 사람도 있어요. 나는요, 많이 먹으면 힘들어. 아, 왜 또 먹여? 막 이래요. 우리 둘이 전 다 다른 사람이에요.
맞아.
누군가는요, 자기가 원하는 거를 위해서 계속 먹은 것만 계속 먹으면 이만해질 거 아니야. 그쵸? 그럼 내가 여기서 밖으로 던질지도 몰라. 무거우니. 못 던지나 무거워서. 그럴지도 몰라, 하여간. 근데 본인도 안단 말이야. 살이 찌면 건강이 안 좋다는 거를. 그러니까 건강 관리를 하는 거예요.
음,
근데 건강 관리를 하는데 먹으려고 빼요. 근데 빼놓고 잘 이렇게 오르지 않아요.
음,
지금 보면 알겠지만 뱃살 별로 없어요. 여기 별로 없어요.
음,
없어요, 별로. 푸푸짐한 것 같은데 보통 저체국에 푸푸짐하면은요, 딴 데 없고 여기만 이만하잖아요. 이렇게 이렇게 없어요. 그게 그만큼 관리를 해가면서 자기가 행복해하는 먹을 거를 먹으려고 관리를 하기 때문에 그리고 관리의 방법이 전혀 다른 방법이에요.
음.
체중 보는 게 아니에요. 슬라브.
У меня есть.
나도 있어.
배가 어디 갔어요?
Все? Что-нибудь интересно спроси?